안녕하세요. 반복된 역사입니다. 오늘은 고려시대의 요나라와 송나라 사이의 균형자 역할을 한 고려와 지금의 우리와 같은 점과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선 우리 미국과 중국 사이에 끼인 새우의 비교를 하죠. 그러면서 안미경중, 즉 안보는 미국과 경제는 중국과라는 말을 하며 양쪽에 대해서 이로운 점만 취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죠. 과연 이것이 가능할까요? 지금처럼 두 세력 사이에서 서로의 편으로 우리를 끌어들이려 했던 고려시대를 살펴보며 그 당시 고려는 어떠한 외교로 국가를 부흥시켰는지 그 비결을 알아보겠습니다. 거란족이 세운 요나라는 송나라를 정벌하기를 원했죠. 그러려면 배후의 고려와 친교를 맺어야 했죠. 그러나 경제적 이득이 중요했던 고려는 송나라와 친교하고 같은 형제국이었던 발해를 멸망시킨 요나라와 적대시하고 있었죠. 이에 요나라가 고려를 1차 침공하고 서희의 외교 담판으로 고려는 강동 6주를 얻고 송과 단교를 약속하지만 계속해 송과 교류를 하자 고려에 대한 2차 침공을 강행했죠. 요군은 고려를 초토화시켰으나 고려 양규 장군의 항전으로 보급지점을 점령당하자 요군은 후퇴하기 시작하고 양규의 계속된 공격으로 막대한 타격을 입고 요군은 퇴각하죠. 요의 성종이 직접 친정을 하고도 전쟁에서 패하자 요는 최정의 10만 대군을 동원 고려 3차 침입을 하죠. 이때 민족의 영웅 강감찬과 고려군이 하나로 뭉쳐 귀주에서 대승을 거둔 사실을 우린 모두 알고 있죠. 전쟁에서 승리한 뒤 고려의 외교는 말 그대로 송과 요나라 사이에 균형적 외교를 하게 되죠. 두 나라 모두와 교류하며 이익을 얻어내죠. 고려에게 두 번이나 패한 요나라도 엄청난 타격을 입어 고려에 함부로 할 수 없었고, 고려가 요나라 편에 선다면 송나라는 요군을 막을 수 없었기에 고려가 버텨주는 것만으로도 요나라가 함부로 준동하지 못하기에 송은 고려의 친교를 목숨줄로 알았죠. 즉 고려가 어느 한편에 선다면 전세가 완전히 기울기에 고려는 균형체 역할을 하게 된 것이죠. 균형자가 되기 위해 전쟁을 한 것은 아니지만 균형자가 된 이익은 엄청났죠. 송으로부터 막대한 무역 이익을, 요로부터는 우리의 외교적 요구를 대부분 관철시켰죠. 주변 국가들 모두가 고려를 송과 요에 버금가는 강국으로 인정했죠. 전쟁을 통해 힘을 입증했고 30년간 수십만 명의 군사를 동원해 전쟁을 치르고 고려의 전 백성들이 고려 왕실을 중심으로 전시체제로 살며 얻은 엄청난 피해 대가였죠. 고려는 균형자를 위한 세 가지 요건을 그 당시 가지고 있었죠. 첫째, 고려가 편드는 국가 쪽으로 힘의 균형이 기울 만큼 고려가 강한 국력을 가지고 있었죠. 만일 고려가 한쪽과 편을 먹어도 다른 한쪽을 이길 수 없다면 그건 균형자가 될 수 없어 두 쪽으로부터 대우를 받을 수 없는 것이죠. 둘째, 고려는 균형자 역할을 위해 송과 요 어느 나라와도 동맹을 맺지 않았죠.
동맹을 맺는다는 건 균형자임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죠. 셋째, 이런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 또 하나의 조건이 송과 요 외에는 고려의 위협이 될 세력이 없어야 했죠. 근처에 다른 적이 있었다면 국경을 붙인 요와 동맹을 맺어 주변 세력을 견제할 수밖에 없는 지리적 위치에 있었기 때문이죠. 다행히 그 당시 고려 주위에 고려를 위협할 힘을 가진 나라는 없었고 고려는 중립 외교를 하며 양국으로부터 국익을 취하게 되죠. 그럼 지금 대한민국이 과연 고려처럼 중립을 지킬 수 있을까요? 지금의 친중 좌파 정권이 미국과 중국 중 선택을 할 수 있다 말을 하며 중립 내지는 중국 편을 들 것처럼 말하자 미국에선 이런 말을 했죠. 한국은 벌써 수십 년 전부터 미국 편에 이미 서 있었다. 한국과 미국은 동맹이기 때문이다 라고 반박까지 했죠. 우리가 중립을 지킨다는 것은 미국과의 동맹을 깬다는 것을 의미하죠. 즉, 지금의 좌파 정권은 미국과 동맹을 깨려 시도하는 것이죠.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볼까요? 우리나라가 북한이나 이어도와 서해를 노리는 중국과 전쟁을 벌이게 될 경우 미국이 중국이나 북한에 공격당하는 한국에 중립을 지켜 우리 편을 들지 않는다면 그것을 우린 당연시 여길 수 있겠는가 생각해보면 되죠. 우리가 필요할 땐 미국이 우리를 도와야 되고 미국이 필요하면 우린 중립을 지킨다. 이런 단물만 빠는 외교가 존재할까요? 그리고 중국은 미국만의 적이 아니라 한국의 역사와 영토를 노리는 대한민국의 주적이죠. 중국이 역사를 노린 나라들은 하나같이 중국에 편입당했죠. 서북공정으로 위구르를 합병하고 서남공정으로 티베트를 합병했죠. 그럼 동북공정으로 고조선, 고구려, 발해, 심지어 백제사까지 중국사로 편입시킨 중국이 노리는 건 어느 나라일까요? 우린 우리를 노리는 적이 누구인지 분명하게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럼 위에서 말한 고려의 균형자 외교 세 조건을 지금 한국에 대입해보죠. 첫째, 우리가 미국, 중국 중 어느 한편에 서면 힘이 기울까요? 미국은 중국의 군사력의 10배 이상, 경제력의 1.3배 덩치를 가지고 있죠. 이건 수치적인 것이니 실제 달러 패권과 기술 패권을 가지는 미국의 경제력은 중국보다 3배 이상 강하다고 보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또한 미국의 동맹국가 우방은 전세계 서방 국가들 대부분이죠. 거기다 아시아의 일본, 인도까지 힘이 기울어도 한참 미국 쪽에 기울어 있죠. 우리가 중국 편을 든다면 중국이 망할 때 같이 망하는 게 뻔한 결론이죠. 우리나라는 힘이 기울기가 변한 변수가 아니죠. 누구의 편에서든 패권국 미국의 압승이 예상되는데 당연히 승자의 편에서 승전국으로 대우받아야 현명한 외교인 것이죠. 두 번째 조건, 우린 이미 미국과 수십 년째 혈맹을 맺고 미국 편이란 걸 공식적으로 선언하고 있죠.
한국인들 중 상당수는 남북관계에 관해서만 동맹이 작동하는 것으로 알지만 한미상호방위조약에는 남북한은 물론 아시아 태평양에 해당하는 모든 지역에 동맹이 작용한다고 되어 있죠. 세 번째, 우린 우리 주변에 우리를 위협하는 적이 중국 말고도 하나 더 있죠. 바로 우리가 통일을 해야 하고 또 침략을 막아야 하는 적 북한이 있죠. 북한을 막기 위한 가장 안전하고 알맞은 동맹은 우리 영토에 이해관계가 없는 미국이죠. 중국은 북한 영토와 우리 영토 영해에 관심이 있으며 6.25 때 100만 대군을 보내 우리의 통일을 막은 명백한 한국의 통일을 반대하는 국가죠. 중국이 북한과 동맹인데 북한의 적인 우리와 중국이 동맹이 된다는 건 동맹이 무엇인지 모르는 외교 참치들이 벌이는 상상 외교이죠. 고려의 균형을 위한 힘이 기울 만한 국력, 비동맹의 국제정세, 주위에 우리를 위협하는 적이 전무할 때 라는 그 어떤 조건도 우린 가지고 있지 않죠. 독일의 통일을 볼 때 한국의 통일을 위해 미국의 절대적 지지가 필요하고 북한과 중국을 막기 위해 미국의 군사력과 지원이 필요하며 일본이란 우리 배후의 강대국을 우리의 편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도 미국의 힘이 필요하죠. 미국의 필요가 절실한 시점에 미국을 버린다면 이건 스스로 국익을 포기하는 우매한 외교를 하는 것이죠. 우린 반드시 통일을 해 보다 많은 인구, 영토 그리고 지리적 이점을 이용해 더 강한 나라를 만들어 독일을 넘어 일본 이상의 강국이 되어 국제사회에서 우리가 원하는 바를 더욱 쉽게 얻어야 합니다. 미국과 중공 사이에 누구의 편에 설까 고민한다는 것은 수십 년 친구, 그것도 내가 어려울 때 도와주고 자유와 민주라는 정신을 가진 친구와 수천 년 내 가문을 억압하고 우리의 것을 뺏으려는 숙적 사이에 고민을 하는 것과 같죠. 보다 더 넓은 시야에서 보다 더 현명하고 국익에 도움이 되는 판단을 해야 할 시점이 왔죠. 우린 경험으로 알고 있죠. 우리를 핍박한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그 핍박 속으로 다시 들어갈 것이냐, 자유와 자존을 지키고 부유하게 살 것이냐, 어떤 것이 우리에게 좋은 선택인지 그 자명한 선택을 해야 할 때입니다. 감사합니다. 반복된 역사였습니다. 알람 설정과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